어, 뭐해? 아, 또 시작이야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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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너 뭐하냐? 너가 나보다 미드라인에 대해서 관리 잘해? 왜, 왜 와서 밀고 가는 거야? 야! 왜 내가 이거 왜 화나게 만드는 거지? 아니, 밀지 말라고 백핑을 찍으면 그냥 좀 말을 듣지? 왜 말을 안 듣는 거지? 자, 이거 뭐, 진리, 진리 그 자체인가, 혹시? 진리의 문이야? 본인 생각만 있고 남의 생각은 뭐, 안중에도 없는 거야? 왜 미는 거야? <laughs> 진짜 존나 싫네. 아.
바보 아니야, 얘? 죽었는데? 대단하다, 진짜. 뭐 하는 거야, 저게? 아, 라인을 애초에 지운 우리끼리 밀 수 있었는데. 너무 너무 관종이다.
아, 내 궁 이렇게 안 썼지. 아, 자꾸 쓸데없는 한탄하네. 아, 에디가 망치고 있어 게임을. 오, 공보소. 메리트 없어. 할 때는 그냥 날먹임. 그냥 조합 보면서 해야지. 조합을 너무 못 봐.